CBS 매거진 이 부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총선이 다가오면서 광주 지역 입지자들의 출마 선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어제는 조인철 전 광주시 문화경제부시장이 광주시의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내년 총선 광주 서구갑 지역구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조인철 전 부시장은 부자 광주를 만들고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한 정권교체에 앞장서겠다며 그 포부를 밝혔는데요. 이 시간에 조인철 전 광주시 문화경제부시장과 이야기 나눕니다. 부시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조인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어제 이 광주시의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내년에 이제 총선 광주 서구갑 지역구 출마를 공식 선언하셨습니다. 이 출마 결심 또 준비 언제부터 하셨습니까?
네네. 아, 사실 준비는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십구 년도부터 이십이 년 작년 유월 삼십일까지 부시장으로 근무를 했고요. 그간에 느꼈던 광주가 나가야 될 길에 대해서 고민을 했습니다. 고민에 저도 기여를 하고자 금년 이월에 서구청 앞에 조인철 민생예산연구소를 설립하고 거기서 본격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예. 자, 기자회견에서는 부자 광주를 만들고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한 정권 교체에 앞장서겠다 이렇게 밝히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석할 수 있습니까?
저희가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광주가 나가야 될 길이 첫 번째는 부자 광주가 되는 거라고 저는 봤습니다. 왜냐하면 광주가 지알디피 기준으로 보면 최근 보면 십칠 개 광역단체장 중 거의 십오 위 수준, 거의 꼴찌 수준입니다.
예. 음, 네.
의향 광주에서 이제는 광주도 좀 잘 살고 경제적으로 좀 풍부한 그런 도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부자 광주를 제가 캐치프레이즈로 걸었고요.
음. 예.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정권 교체의 문제입니다. 사실 제가 정치에 입문한 지는 오래되지는 않았지만 현 정부, 윤석열 정부가 하고 있는 거 보면 한심한 수준입니다.
예.
행하는 작태가 전부 언론 탄압, 야당 탄압, 정부 정책에 사적 이용하는 듯한 그런 행태들이 도저히 묵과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 서민이 잘 살 수 있도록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뭉쳐서 정권을 같이 교체하겠다라는 다짐을 했습니다.
음. 예. 자, 먼저 그렇다면 이 부자 광주를 만들어갈 방안도 궁금합니다. 어떻게 지금 부시장님께서는 좀 구상하고 있습니까?
제가 부시장 재임 시 광주 국비 예산이 초반에 이조 원대 초반이었습니다.
예.
근데 제가 퇴직할 무렵에 삼조 원대로 해서 거의 일조 원 이상을 증액시켰습니다. 그러나 광주에는 아직도 해야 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국비 삼조 원대 가지고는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예를 들면 에이아이 융복합 단지라든지 그게 일 단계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단계가 곧 착수가 돼야 되고요. 상무지구에 지금 도심 융복합지구 조기 완성이 돼야 됩니다. 여기에 다 대규모 국비가 투입돼야 돼서 반드시 국비 사조 원대를 빨리 달성해야 되는 그런 책임이 있습니다.
음. 예, 돈 쓸 데가 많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써야 될 데가 <laughs> 많다.
맞습니다. 예.
일할 것도 많다.
네.
예, 이 말씀이신데, 그러면 이제 국비를 대폭 좀 끌어와서 광주를 에이아이 또 미래 모빌리티 산업 등 사 차 산업 선도 도시로 만들겠다고 방금도 이 말씀해 주시고 항상 그렇게 밝히셨는데, 정부의 예산 삭감 기조 속에서 어떻게 이걸 좀 실현할 수 있을까요?
네네. 네네. 금년도 많이 삭감된 것이 광주시 예산이 삭감된 것이 상당히 안타깝지만 예산이라고 하는 것은 일 년 내내 이루어집니다.
네.
사실은 내년도에 이십삼 년도 일월부터 거의 진행됐다고 보면 됩니다.
예.
이제 이십오 년도 예산도 이십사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돼야 됩니다.
음.
시작이 돼서 기획단계부터 광주시 등 관계부처가 협력을 단단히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다음에 제가 예산실에 거의 이십여 년간 기획재정부에 근무했기 때문에 강하게 구성되어 있는 인적 네트워크나 경험한 근무 경험들이 원동력이 돼서 확보하는 데 차질 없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저 국회의원 되시면은 예산 따올 자신 있다. 이렇게 해석해도 될까요?
그렇습니다. 돈이 흐르는 길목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 길목을 정확히 짚어서 제가 따올 수 있다.
<laughs> 네. 음.
이런 생각, 이런 말씀입니다.
예. 네. 그리고 현 정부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도 아주 크게 내셨어요. 언론 탄압, 야당 탄압 이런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예. 제가 볼 때는 현 정부는 국민을 무시하는 가나무인 정부, 제대로 하는 것도 없는 무책임 정부라고 보입니다.
예.
첫 번째로 보면 서민 삶은 엄청 어려운데 건전재정이라고 하면서 부자 감세와 서민 예산은 대폭적으로 삭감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행태들을 보이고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보면 이태원 참사, 지하차도 참사, 최근에 이루어지고 있는 전자정부 시스템 올스톱, 이런 것들이 누구 하나 책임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단지 실무자에게 책임을 전가시키고 있고 또는 모든 것은 전 정부, 전 정권, 전씨 책임으로 일관하고 있는 한심한 정부입니다.
음. 예. 자, 그래서 이제 정권 교체를 일궈내 무너진 국가 운영 시스템 복원에 앞장서겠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현재 그러면 국가 운영 시스템에는 어떤 문제가 있다고 보십니까?
사실은 대한민국은 수십 년에 걸쳐서 싸워서 민주화를 이루어냈습니다. 근데 그 민주화라고 하는 것은 권력에 대한 견제와 균형이 가장 핵심 요인이고 그것이 바로 책임 정치와 책임 행정을 유도해낼 수 있는 핵심 동력입니다.
예.
근데 최근에 보면 그런 원칙들이 거의 무너진 것 같습니다.
음.
삼권 분립은 어디 가 있는지 윤석열 정부의 검찰, 독재, 일 인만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예.
즉 대통령을 중심으로 한 검찰 독재가 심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 부시장님께서는 민생에 공감하고 배반하지 않는 의리 있는 정치, 또 보여주기식의 이 공염불 정치가 아닌 이 국민의 소리를 경청하는, 국민과 함께하는 공감 정치라는 말씀도 해주셨는데, 공감 정치 뭘 의미합니까?
예, 예. 네네. 최근 우리 현실의 정치인들을 보면 지금 국민은 없습니다. 여의도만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정치인이 국민을, 지역민을 염두에 두지 않게 되면 자기들만의 여의도 리그가 진행되고요.
예.
그러다 보면 국민들의 삶은 계속 힘들어집니다.
음.
그래서 제가 공감정치라고 하는 것은 국민과 지역민들과 같이 호흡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 보면 여민 동락하겠다 이런 의미가 비슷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 네. 자, 이제 출마 선언하시면서 본격적으로 총선 준비에 돌입을 하셨는데요. 어떤 점을 좀 중점적으로 준비해 가실 계획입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의리 있는 공감정치를 내세웠습니다. 그래서 초심을 잃지 않겠다. 그리고 많은 국민들과 시민들과 접촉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국민과 시민들이 무엇을 생각하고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제가 직접 뵙고 만나서 알아보고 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그래서 각계각층의 시민들을 만나서 현장 소리에 경청하고 실현하는 방안들을 같이 고민하고 적극 모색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청취하고 계신 우리 시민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광주를 더 잘 살게 하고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키기 위해서는 국민들의 보다 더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해 보입니다. 정치인이 국민을 무시하기 때문에 최근에 국민들은 거의 혐오에 가까운 정치에 대해서 혐오에 가까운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정치인들을 감시하고 참여를 적극적으로 해주셔야 정권이 바뀝니다. 예를 들면 여론조사가 시작되거나 할 때 적극적으로 응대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조인철 전 광주시 문화경제부시장이었습니다.